매일 수백만 명이 채굴 버튼을 누르는 파이코인, 혹시 그 뒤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계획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이 파이 네트워크의 놀라운 방향 전환, 그리고 그 앞에 나타난 강력한 경쟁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백서를 딱 펼쳐보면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총 공급량 천억 개. 매일 꾸준히 버튼을 눌러온 수백만 명의 채굴자들에게는 정말 꿈 같은 숫자일 수 있겠죠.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엄청난 숫자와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실제 거래소에서 유통되고 있는 코인은 고작 사억 이천사백만 개 정도밖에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아니, 총 공급량이랑 실제 유통량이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니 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파이 네트워크의 진짜 잠재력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실마리가 됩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왜냐하면 파이는 우리가 알던 그 단순한 채굴 앱이 아니라 훨씬, 훨씬 더 야심찬 무언가로 조용히 변신하고 있거든요. 이걸 아주 쉽게 말해서 뭐냐면요. 전 세계 쫙 깔려있는 이 노드들, 그러니까 여러분 같은 참여자들의 컴퓨터를 그냥 코인 캐는 기계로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걸 전부 연결해서 거대한 인공지능을 돌리는 뭐랄까 하나의 거대한 슈퍼컴퓨터로 만들겠다는 그런 엄청난 계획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그냥 켜놓기만 하는 수동적인 노드랑 진짜 네트워크를 위해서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진짜 노드를 확실하게 구분하겠다. 그리고 진짜 일하는 노드에게만 제대로 보상하겠다. 바로 이겁니다. 파이가 이렇게 수백만 명의 힘을 모아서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려고 했으는 바로 그 순간에 정말 완전히 정반대의 방법으로 접근하는 아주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습니다. 인터링크는요, 시작부터가 아예 달라요. 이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정부나 기업이 믿고 쓸 수 있는 검증되고 규제까지 생각한 디지털 신분증 시스템을 제대로 만들고 시작하자는 거예요. 파이가 좀 풀뿌리 커뮤니티 중심이었다면 인터링크는 완전 다르죠. 구글이나 에이십육 제 같은 초거물급 투자자들한테 든든하게 지원받고요. 처음부터 우리는 나중에 상장할 겁니다 라고 딱 못을 박아놨어요. 규제도 피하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지키면서 가겠다는 거고요. 여기서 human hash power라는 진짜 기가 막힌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버튼 누르는 행위 말고요. 여러분이 진짜로 이 앱을 쓰고 물건을 사고 친구를 초대하는 이 모든 활동 자체가 채굴 파워가 된다는 개념이에요. 와, 정말 발상이 다르죠? 진짜 활동의 가치를 두겠다는 철학이 여기에 그대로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프로젝트가 봇 없는 진짜 인간만이 있는 웹이라는 똑같은 목표를 향해서 얼마나 다른 길을 가고 있는지 한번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볼까요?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파이는 뭐랄까 일단 사람부터 엄청나게 모은 거예요. 광장에 수백만 명을 모아놓고 자, 이제 우리 같이 도시를 만들어 봅시다 하는 식이죠. 먼저 커뮤니티, 그 다음에 인프라. 근데 인터링크는 정반대예요. 아주 완벽하고 멋진 도시 설계도를 먼저 싹 다 그려놓고 이제서야 자, 이 멋진 도시에 들어오실 분들 티켓 끊고 들어오세요 하고 사람들을 부르기 시작한 거죠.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럼 이걸 지켜보는 우리는, 특히 파이를 열심히 채굴해온 분들이라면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어쩌면요, 가장 똑똑한 방법은 누가 이길까 하고 한쪽에만 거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파이가 성공하든 인터링크가 성공하든 그 흐름에 올라탈 수 있도록 양쪽에 다 발을 걸쳐놓는 거죠. 일종의 리스크를 분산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결국 이 두 가지 방식 모두 온라인에서 당신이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는 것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갖게 될 거라는 미래에 대한 아주 설득력 있는 베팅인 셈입니다. 근데 사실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코인 프로젝트 두 개의 경쟁 그 이상을 의미해요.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영상, 가짜 목소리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대체 뭘로 내가 진짜 나라는 걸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파이와 인터링크가 풀려는 숙제이자 우리 모두가 곧 마주하게 될 인터넷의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세대 인터넷의 핵심이 될 이 인간증명 기술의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경주가 시작된 겁니다. 그 승자가 수많은 대중의 힘이 될지 아니면 소수의 엘리트가 만든 기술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 기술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의 미래 디지털 신화는 과연 무엇으로 정의될까요? 수많은 사람들의 함성, 그 군중의 힘일까요? 아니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교한 코드의 힘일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마음이 더 가시나요?